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시 풍기동 21번 일반국도에 접한 도시개발사업 지구 내 토지 및 건축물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 토지 및 건물은 아산시 자체 사업인 풍기역지구 도시개발사업 지구 내 위치합니다. 본 도시개발사업은 원형지 즉 종전토지를 종후토지 즉 사업 완료 후 집단환지나 상업용지, 준주거용지, 단독주택용지 등으로 바꿔주는 환지방식의 도시개발사업입니다. 풍기역지구 개발계획도면은 실시 설계 시에 변경될 수 있으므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요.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아산 풍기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요. 자연취락지구이니만큼 건폐율이 10% 상향되겠으나 도시개발사업 진행 중이므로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원형지 평가 시에 반영상황입니다. 대지가 765평, 답이 98평, 토지 합계 863평이고요. 건물은 1층 약 106평, 상가로 임대 중이고요. 2층은 약 42평 주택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이 2005년 12월이고요. 매매가는 100억에 나온 매물인데요. 대형 매물이다 보니 매수인이 제한적이라 20억 낮추어 80억에 나온 매물입니다. 토지가만 보더라도 평당 1,000만원 추정하면 83억 3천만원, 건축물 현존가치 평당 약 300만원, 148평 약 4억 4천만원, 합계 87억 7천만원입니다. 본매물과 접한 도로는 21번 일반 국도인데요. 천안과 아산을 이어주는 도로 중 가장 교통량이 많은 도로입니다. 도시개발사업지구 내 매물이다 보니 도시개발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는데요. 도시개발사업은 수용사용 방식과 환지 방식, 그리고 혼용 방식이 있는데요. 토지주 입장에서는 개발 이윤을 토지주가 흡수할 수 있는 환지 방식을 선호하는 것입니다.
풍기역지구 도시개발사업은 아산시 자체 사업인데요. 담당 부서에 알아본 결과 2025년 1월 현재 실시계획인가 신청 중이며 올 상반기 안으로 실시계획 인가 완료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실시계획 인가 후 토지 등을 평가하고 환지계획 수립 인가 후 2026년 착공계획이라는 말씀드립니다. 아산시에서는 환지 방식 중 비례평가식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비례평가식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개발 전 토지 가치를 평가한 후 개발 후 토지를 평가하여 개발 전 후 토지의 가치에 비례하게 돌려주는 방식인데요. 개발 전 토지의 가치가 높을수록 상업용지나 준주거용지로 돌려받게 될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물론 본인이 집단환지, 즉 공동주택용지의 지분을 신청한다면 집단환지로 돌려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본 매물은 매매가가 80억이므로 상업용지를 신청한다면 상업용지로 받게 될 것으로 추정합니다. 개발법인이나 개인이 매수하시면 짧은 기간 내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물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상식 한마디 드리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체비지란 도시개발사업 등 토지구획정리 사업에 소요되는 경비를 충당하기 위해 사업 시행자가 사업지구 내의 토지의 일부를 취득하여 공매처분 등으로 공사비 및 경비로 충당하게 됩니다. 체비지 투자 시의 주의사항으로는 체비지는 환지처분 인가 전에는 도면상의 토지로서 토지 대장이나 등기부가 없고 인가 후 도시개발사업조합 등 사업 시행자가 발행하는 체비지 증명서로 확인되는 땅이기 때문에 인가 전에 부도를 낸다면 자칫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인가 후의 체비지 증명서는 제3자에게 매각이 가능하고 거래 시 취득세도 납부해야 합니다. 따라서 안전한 거래를 위하여 환지처분계획 인가 후의 체비지를 매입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매물 소개는 마치기로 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